뭐 쉬었다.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진진낚시 맞죠?
예.
배를 어디서 탑니까?
배유 바로 밑에 내려가면 됩니다.
짐을 여기서부터 끌고 가면 돼 그냥.
예.
아이스박스도 두고 갑니까 바로?
아니, 그냥 몸만 가시면 됩니다. 예, 자기 그 장비하고 채비만 챙겨서 가시면 됩니다.
박스만 놔두고.
고기는 제가 전부 갖고 올라와가지고 주차장에서 차 앞에서 바로 드립니다.
그렇게 하는 거구나.
예.
요 큰 길로 내려간다고?
저 바로 앞에 그 바닷가고.
아, 저 바로 앞에 바닷가인가 보네.
저기 화장실, 공중 화장실 저 다음 바로.
아, 저 부산은 다 낚시 통통배 뭐 쓰는가 보네. 3시 33분 출항합니다. 오늘은 부산 생도로 가보자. 아, 다 배가 안 잡힙니다. 안 잡히. 뭐 날리고 이게 진짜. <laughs>
내 그것이 보고.
오, 불 터짐이 대형 사고다 이거. 한 대 맞으면 골로 와요 이거. 이제 숨어 있어야겠다. 숨어 있어야겠다. 부부부. 예. 아, 부가 아닌가 본데. 참인가 보다, 참. 제일 줄 다 풀려서 맞았어. 줄 다 풀려서 200m인데. <clears throat> 여기 앞에. 나이스.
바다 참돔입니다.
나이스. 아, 네. 애들이 출근이 조금 늦네.
자, 뭐 좋았죠? 3B에 3B입니다. 네, 수중지 3B에 뽕도 3B. 강제집행.
줄 한번 살짝 놔주십시오. 여기서 빼드릴게요.
제 줄 걸리다. 안 온다.
줄을 놔주이소.
내 고기네, 내 고기. 내 고기야, 내 고기. 이야, 씨, 줄이 안 온다. 우후. 줄 걸라는 게 더 힘드네.
저도 물고 얘도 물었어. 중요한 건 저도 랜딩을 하더라고.
내게 아닌갑다. <laughs>
아니? 나중에 고기는 드릴게요. <laughs> 그 고기다. 근데 방어다, 방어.
씨, 내가 대신 랜딩 해줬네. <laughs> 내 고기가 아니었어.
어차피 방어였어.
어차피 방어였어. 필요 없어. 예, 손맛 봐. 먹었다. 아하. 무시 와서. 참인가 분가. 참인가 본데. 부다, 부. 부 같은데 느낌이. 부 아이가.
어이, 삼치다. 삼치다. 삼치, 삼치.
삼치구이가. 으쌰.
쭉 당기죠. 아이고야, 아이고. 아니,
아, 이거 삼치가 나오네, 삼치가.
아이고야, 삼치가 나오네.
오늘 삼치구이 좀 먹어야지. 아따. 힘 좋네.
너 내가 뭐가
이야, 나 커를 먹은 거 봐라. 삼치, 삼치. 나이스. 미넴 히트. 어이구, 미넴 히트 드디어. 시리 느낌이야.
70, 70,
7짜리다, 이 정도면 7짜리다.
달린다, 달린다.
방어할 수도 있겠다.
그렇네.
어떻게 좋은 사이즈 한 마리 왔어?
나이스. 의자에 가려갖고 고기는 안 보이네. 어쨌든 부시리 한 마리 개.
부실인지 알고 올려보면은 7자 8자는 그때 올라온다, 원래.
사장님 쉬리 한 마리 왔습니다.
몇 바퀴라도 가면 대가리 돌리면은 편하게 올라올 수 있으니까.
또 밑에 사장님 또 히트했습니다. 연타로 지금 막 뽑아내고 있습니다.
참돔이네, 참돔이네.
좋은 사이즈. 한 마리 왔고. 쉬리 느낌이 난다. 참이가.
네.
어휴, 참이네, 참. 뭐 들어보면 되겠는데, 이거.
네, 괜찮.
<laughs> 으쌰.
그래도 그렇지.
또 맛있는 사이즈 참돔 한 마리 왔습니다. 와, 따 햇빛 진짜 뜨겁다. 허벅지가 탈 것 같다, 지금. 해 뜨기 전에 다 잡고 집에 갔어야 된다, 원래 이거.
그러니까. 집에서 생각하고 싶어.
보라.
그거 아니면 방어겠지, 뭐.
철저하게 부방이 나오네, 이만. 손맛 좋은데, 좋건데.
다 왔다, 다 왔다.
손맛 좋게서
손맛은 좋은데.
위에서 찍어주니까 카메라 구도가 좋다.
에이씨, 똥꼬 하나
방어는 그냥 바로 버리면 되나?
아까 전에 저 죽은 거는
올라오면 가가라.
필요 없어요.
아.
입질이 없으니까 오늘의 장비 소개하겠습니다. 시마노 14 극상 2.5에 530대고 릴은 레마리 6000번, 원줄은 썬라인에서 제일 싼 줄 퀸스타 6호 감았, 아니지 5호네, 5호 감았고, 목줄은 맥스 FC 5호, 바늘은 진주왕 13호 달았습니다. 지금 물이 왼쪽으로 계속 뽑고 있는데 입질이 없어요. 선장님 말씀이 다시 오른쪽으로 돌 때, 물이 바뀔 때 또 기회가 찾아온답니다. 그때까지 살살 흘려보겠습니다. 딴짓도 좀 해가면서. 뭐 쉬었다.
다른 사람 밥 먹을 때 틈새 시장. 어허. 놈들 밥 먹을 때 잡아야 돼. 오. 줄이 완전 뜨가 있는데 저 위에. 실인가. 자. 다 와서 힘을 쓴다 또. 으쌰. 으쌰. 부식이다. 아이고.
오케이, 잘했어.
아따.
아따, 진짜 좋다.
밥 먹기 전에 한 마리 있다.
이제 식사하셔도 됩니다.
예, 이제 밥값 했다.
이제는 식사하고 나는
예. 딱 좋네. 밥값 했을게. 밥 먹시다.
이 식사 이거 누구 식사입니까? 아, 이 햇빛이 안 드실 거라, 예.
뭔가 와서.
왔어? 참 좀 참은 좀 더 가라, 참은.
참인가? 어이, 제법 버티는데 또.
이거 수학 조금 걸렸어. 많이 걸리?
걸리으면 가시 좀 땡겨줘야.
내가 좀 같이 그리고 같이 묶거나 랜딩 해주고 있다.
<laughs> 분담하자.
묵직하다.
<laughs>
묵직해. 아, 내가 여기까지 랜딩 해줬는데.
그렇네.
맛있어요.
와, 딱 여기까지 땡기주고 탁 빠지주고.
이야, 고생했습니다, 형님.
잘하네.
<laughs> 동생을 위한 마음 좋다.
거의 반은 내가 올립니다.
딱 땡기주고.
이거는 미니 한 마리 줄게.
그래. 아, 잠깐.
도와준 미니한테 한 마리 선사.
나중에 겨울에 감시로 갚을게.
아이고, 진짜 괜찮다.
나 감시로 갚을게.
오케이.
야, 진짜 좋다, 진짜.
자, 괜찮은 사이즈 한 게 나왔으니.
45? 45쯤 되려나? 자, 좋은 사이즈. 우후. 좋아, 좋아. 자, 집으로 갑시다.
계속 나오는데.
<clears throat>
예, 예, 예. 아유. 아,
아이고, 고생했습니다.
다음 주는 어디로 갈 건데? 동해로 가야 되나, 문어로 가야 되나?
9월인 게 이제 문어 가야지 또. 아유, 보통 일이 아니다. 보통 일 아니다. 자, 집으로 가봅시다.